안녕하세요 쭈님들, 마리아주예요. 요즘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음식은 바로 스시인데요. 여러분들께도 제가 전국에 있는 다양한 스시집을 다니며 소개해드리고 있어요. 1인 식사 가격이 천차만별로 차이나는 게 스시 가격이라지만 그 중에서도 최고의 가성비와 가심비까지 겸비한 합리적인 가격대의 스시집을 찾을 때 저는 너무 행복해요. 오늘 소개할 곳은 바로 여의도예요. 제가 예전에도 여의도의 보석, 가성비 좋은 스시 아루히 리뷰를 두 번 해드린 적이 있는데요. 아루히보다는 조금 높은 가격대인 점심 38,000원, 저녁 70,000원으로 스시 오마카세를 운영하고 있는 스시 미소예요. 사실 이 가격도 스시 오마카세 식사 가격으로는 미들급보다 더 저렴한 엔트리급 가격대라고 볼 수 있어요. 저희는 이날 12시 반으로 예약을 하고 갔는데요. 1, 2부가 따로 운영하지 않고 한 타임만 받으시더라고요. 제가 예전부터 네이버 블로그를 운영하고 있어서 이웃님들이 소개해주는 맛집들을 종종 구경하고 있는데요. 며칠 전 우연히 포스팅을 보다 이 스시 미소 리뷰가 올라와서 반가운 마음에 방문을 했습니다. 참고로 스시 미소는 2월 셋째 주에 오픈을 했다고 해서 제가 갔을 때는 딱 2주가 됐다고 하더라고요. 이전에 스시집을 운영했던 곳을 인수받으셨다고 했는데 건물 외부에 타마스시라고 적혀 있었어요. 가게는 꽤 아담한 편이었고 좌석은 테이블바 좌석으로만 8명이 앉을 수 있는 곳이에요. 안녕하세요, 마리아주입니다. 여기는 여의도예요. 스시 미소 런치 오마카세 시작합니다. 먼저 스시집의 시작을 알리는 달걀찜이에요. 위에는 백골뱅이가 올라갔다고 하는데요. 달걀찜을 한 입 먹는데 어딘가 모르게 정겨운 맛이 느껴지더라고요. 달걀찜은 엄청 보들보들한 게 굉장히 묽게 쪄낸 스타일인데 아마도 다시물을 사용하지 않고 물을 넣은 것 같아요. 보통은 스시집에서 달걀찜을 만들 때 다시물로 달걀물 농도를 맞춰서 찌는데요. 스시미소 달걀찜은 그냥 깨끗한 달걀 향만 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인지 어릴 적 집에서 엄마가 만들어준 달걀찜 느낌이랑 비슷하더라고요. 이번에는 찜 전복이 나왔어요. 씨알이 크진 않지만 한 마리를 통째로 내어주시더라고요. 세로로 잘라서 위에는 내장 소스를 올렸는데요. 큼지막하니 통째로 잘라내서 쫄깃한 식감도 살아있었어요. 이 소스는 전복 내장을 갈아서 만든 소스인데요. 다른 스시집에서도 생크림이나 버터 등 다른 부재료를 섞기도 하는데 보통은 약간 되직한 스타일의 소스인데 여기는 굉장히 묽은 편이에요. 안에 생크림과 무를 갈아 넣었다고 하는데요. 보통 이 내장 소스에 전복을 함께 먹거나 샤리에 비벼서 먹기도 해요. 내장 향이 강한 스타일은 아니고 묽어서 그런지 일반적인 내장 소스를 먹는 느낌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사시미가 한 점 나왔는데요. 광어예요. 광어는 안에 아귀 간이 들어가 있어요.
위에는 잔파와 와사비를 올려냈고 유자 간장이 뿌려 나왔어요. 광어는 적당히 탄력감 있게 숙성을 했고 안에 있는 아기 간이 녹진하게 느껴지는 게 약간 우니랑 비슷한 느낌이었어요. 유자 간장의 향긋함 덕분에 느끼함을 잡아주고 좋았어요. 오늘 가져온 와인은 델라모트라는 샴페인인데요. 이것도 저번 주에 말씀드린 때루아 와인 아울렛에서 장터 가격 5만원으로 구매한 아이예요. 기포나 산미는 좋았지만 약간 쌉싸래한 쇠맛 같은 게 좀 나서 스시와는 잘 어울리지 않았네요. 샤르도네 55%, 피노누아 35%, 피노 무니에 15%로 저번에 소개드린 조세 페리에와 비슷한 가격대인데 저는 그게 더 좋았던 것 같아요. 짠. 이제 본격적으로 스시가 시작되는데요. 첫 번째 준비된 재료는 바로 참돔이에요. 안에는 잔파를 넣으신 것 같던데 언뜻 보기에도 사이즈가 꽤 커요. 스시 자체가 입안 가득 크게 느껴지면서 꽤 오래 씹었던 것 같아요. 제가 의외로 밥 양을 작은 것보다는 좀 큼지막하게 쥐는 걸 좋아하는데요. 그게 밥 양만 큰 게 아니라 재료의 크기에 따라 밥 양을 조절해야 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밥 자체가 일단 맛이 있어야 스시의 완성도가 높다고 판단하는 편이에요. 근데 이 참돔 스시는 밥 양에 비해 재료의 사이즈가 좀 많이 작은 느낌이었는데요. 도미의 기름짐이나 식감도 많이 안 느껴졌고 파향도 밥에 묻혀서 그런지 거의 안 느껴지더라고요. 밥은 초향이나 간은 강하지 않고 적당한 편이었는데 밥의 구수함과 약간 쿰쿰함이 있는 듯한 느낌이었어요. 식감은 좀 땡그람이 살아있으면서 살짝 매트한 느낌인데요. 두 번째 스시를 일단 먹어봐야 알 것 같아요. 두 번째는 지중해산 농어예요. 껍질은 살려냈고 안에는 튀긴 파가 들어가 있어요. 한 입 먹자마자 튀긴 파의 고소한 기름향과 향긋함이 확 느껴지는데요. 여길 보시면 이번 농어는 넉넉히 썰어내서 샤리 밑으로 재료를 접듯이 쥐었는데 아까도 말했듯 샤리를 큰 걸 좋아하시는 분들도 항상 이 재료와의 밸런스라는 게 있어서 밥 양에 따른 재료의 크기나 두께가 있어야 하거든요. 이 농어는 좋았어요. 농어 자체의 식감도 좋고 껍질도 부드럽게 씹히면서 크게 잡은 샤리와도 마지막까지 잘 어울리더라고요. 요즘 스시집에서 밥 양을 많이 주시는 곳이 늘어나는데 손님분들도 매니아층이 많이 생겼어요. 혹시 스시집에서 밥 양을 조절하실 때 제가 금방 먹었던 이 참돔과 농어처럼 재료 사이즈를 비교하시면서 밸런스를 찾아가도 좋을 것 같네요. 맑은 된장국은 생선뼈를 우려내는지 맑으면서도 깊은 맛이 살아있었어요. 이거는 자바리라고 하는 다금바리 생선이에요. 제주도에서 많이 나는 고급 어종인데요. 자바리는 이날 숙성이 많이 안 되었는지 좀 단단하면서 글썽글썽하게 씹히는 식감이 오래 남아 있었고 생선 자체의 고소함이나 맛은 많이 느껴지지 않았는데요. 아까 나온 참돔처럼 밥 양이 많아서 밥맛에 좀 집중이 돼요. 역시나 제가 느끼기에는 밥양이 너무 많은 편이라 저는 다음 스시부터는 밥양을 좀 작게 잡아달라고 부탁드렸어요. 이번에는 한치가 나왔는데요. 한치 때는 제가 왼손으로 먹는 걸 눈치채셨는지 이번 스시는 왼손으로 먹기 좋게 내어주시더라고요. 밥 양을 줄였는데도 한치 역시 재료에 비해 밥 양이 많아서 한치의 단맛이나 맛이 좀 묻히는 느낌이 들었어요. 이거는 삼치인데요. 삼치에는 트러플 오일을 살짝 발라주신 것 같아요. 어딘가 모르게 트러플 오일에 간을 하셨는지 재료 맛이 좀 강한 느낌이 들었어요. 앞에 나온 재료보다 간이 좀 강하게 들어오면서 삼치 맛을 더 살려주는 느낌인데요. 삼치는 이날 트러플 향과도 잘 어울렸고 부드럽게 녹는 식감도 너무 좋았어요. 간장에 절인 참치 속살이에요. 이곳의 샤리가 약간 단단하면서 그 매트한 느낌이 살짝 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인지 참치의 그 부드럽게 스며드는 식감과 잘 어울렸어요. 참치 속살이 기름기가 많이 없는 부위인데 저는 이 부위를 좋아해요. 담백하면서도 간장 향을 머금고 있어서 샤리에 부족한 간도 더해줘서 괜찮았던 것 같네요. 이번에는 튀김 요리가 나왔어요. 가리비 관자는 빵가루를 입혀서 튀겨냈는데요. 반으로 잘라서 반씩 내어주는 것 같아요. 이거야말로 신발을 튀겨도 맛있다 할 정도로 기름의 고소함이 진하게 느껴졌어요. 튀김 솜씨의 수준이 굉장히 높거나 가리비 맛을 잘 살려낸 거나 그러지는 않는데 기름의 고소함이 입안 가득 느껴지더라고요. 옆에는 된장에 구운 가지가 따로 나왔는데 저는 이 가지가 너무 맛있었어요. 된장 향이 은은하게 나는 게 가지의 단맛을 올려줬어요. 이거는 단새우예요. 단새우는 스시집에서 굉장히 많이 쓰고 있는 재료인데요. 의외로 구독자분들 댓글을 보면 갑각류 알러지가 있다는 분들이 꽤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스시 오마카세를 먹을 때 어떻게 해야 하는지 저에게 여쭤보실 때가 있는데요. 새우뿐 아니라 알러지가 있으시거나 안 좋아하는 재료는 식사하기 전 처음에 말씀을 드리면 돼요. 보통은 다른 재료로 대처해 주시는 편인데 말씀드릴 때 좋아하시는 재료도 같이 말씀드리면 좋을 것 같네요. 이거는 학꽁치예요. 저는 평소에 학꽁치를 그닥 좋아하는 편은 아니라 보통 학꽁치를 빼달라고 할 때가 많거든요. 그런데 제가 블로그를 보다 스시 미소에서 초저렴한 학꽁치를 먹었다는 분이 계셔서 이날은 그냥 주시는 대로 먹었어요. 근데 이날은 초저렴한 학꽁치는 아니었고 곤부지메라고 해서 다시마에 숙성을 한 학꽁치가 나왔어요. 역시 제 입맛에는 좀 밍밍한 느낌이라 큰 임팩트는 없는 것 같아요. 이번에는 초저렴한 고등어로 만든 보우즈시라는 봉초밥이에요. 안에는 바로 간깨와 초생강이 들어갔고 껍질 쪽은 불질을 해서 나왔어요. 불질이 좀 많이 됐는지 불향이랑 기름짐이 많이 느껴졌어요. 그래도 고등어의 사시미 같은 식감은 살아있었는데요. 초절임 자체도 많이 되지 않은 것 같던데 이 불향 때문에 콤콤한 향이 거의 안 느껴져서 등푸른 생선이 부담스러우신 분들에게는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덮밥 종류 중 하나인데요. 보통 재료를 이렇게 올려내서 샤리와 함께 비벼먹는 음식을 카이센동 지라시스시라고 해요.
이날은 아귀간과 다진 참치를 올려주셨어요. 보통 복어 1위를 넣어서 주시기도 하는데 아무래도 가격 차이가 많이 나는 편이죠. 아귀간은 이날 이렇게 처음 먹어본 것 같던데 예전 가포 아오이에서 참치 속살에 아귀간을 넣어서 주신 적이 있어요. 은근 아귀간이랑 참치가 제법 잘 어울리더라고요. 녹진하면서도 고소한 아귀간과 거기에 참치향이 죽지 않는 게 중간중간 씹히는 단무지도 좋았어요. 마지막으로 아나고가 준비됐는데요. 아나고는 아주 부드럽거나 아니면 바삭한 식감은 아니었고 좀 씹는 식감이 있는 편이에요. 장어에 배어있는 소스는 잘 어울리면서 좋았어요. 식사로 이나니와 우동이 준비됐고요. 안에 해초류와 표고버섯이 들어갔던데 육수도 좋았고 보들보들한 이나니와 우동의 식감을 잘 살려서 좋았어요. 달걀로 만든 다테마키가 준비됐고요. 디저트로는 녹차 아이스크림이 나왔어요. 오늘 이렇게 여의도에 새롭게 오픈한 스시 미소에서 런치 오마카세 잘 먹었고요. 여기 셰프님이 여의도의 스시 해정 출신이라고 해요. 스시 해정도 스시 매니아들에게 꽤 유명한 곳인데요. 저는 아직 가본 적이 없어서 셰프님과는 초면이었어요. 꽤 젊어 보이시는 셰프님이셨는데 샤리에 공기층을 넣는 스타일이라든지 합리적인 가격대에 재료 구성도 괜찮았던 것 같아요. 다만 제가 다녀온 스시 미소는 뭐랄까 스시 입문자들에게는 밥 양이 너무 커서 다소 부담스러운 느낌이 있을 것 같았고, 또 스시를 좋아하는 분들에게는 재료라든지 샤리의 초대리가 너무 대중성 있는 느낌이 들었는데요. 아직 오픈한 지 2주밖에 안 됐다고 하니 이런 점도 참고하시면서 운영을 이어가면 더 좋은 업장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그럼 저는 또 마리아주의 맛있는 미담에서 만나요. 바이.
Up on the housetop, reindeer.